5 브랜드 목욕템 솔직 리뷰 영상입니다. 도브, 메르헨, 온포, 히말라야, FINO 제품을 꼼꼼히 살펴보고 장단점을 알려드립니다. 꿀조합 목욕템 정보를 얻어가세요. 5위입니다. 도브 슈가 앤드 코코넛밀크 바디스크럽으로 부드럽고 촉촉한 피부를 경험하세요. 달콤한 코코넛밀크 향으로 기분 좋은 샤워 시간을 선물합니다. 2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상쾌한 티트리와 로즈마리의 조화, 은은한 화이트머스크 향이 감도는 메르헨트 바디워시 2개, 대용량 1.5L을 놀라운 53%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맑고 깨끗한 샤워 시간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상쾌한 샤워, 입욕 시간을 위한 특별한 기회. NEW 온포 탄산발포 입욕제 12정을 44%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12개 세트로 11,000원에 잊지 못할 힐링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히말라야 핑크솔트 스파 비누 8개 묶음, 놀라운 58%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시원한 허브향이 은은하게 퍼져 샤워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부드럽고 촉촉한 피부, 지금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혜택, FINO 프리미엄 터치 컨디셔너 550ml를 특별가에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윤기 넘치는 머릿결을 위한 절호의 기회. 지금 바로 48% 할인된 가격으로.